지난 9월 10일 오전 8시 제주도에서 북쪽으로 80km 정도 떨어진 한라봉 화산에서 화산활동이 일어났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최서영 기자를 연결하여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최서영 기자. 네, 저는 지금 화산활동이 일어난 제주시 서귀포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상황은 어떠한가요? 한라봉 화산으로 인한 화산활동에 인한 피해가 극심한데요. 저는 첫 번째로는 수락산 화산이 산불로 인해 1200그루의 나무가 살아있습니다. 이거 보신 것과 같이 지금 나무가 한 그루밖에 안 남은 상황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한라산 밑에 있는 마을에 화산이 덮여서 인명피해가 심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시민의 인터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어떠신가요?
엄마 생일이라 한우 먹으러 갔는데, 아니 화산 터져가지고 대출도 못 내. 자취방이 터졌다고요.
아, 진짜.
대출금 갚으셔야죠. 대출금 갚아야 된다는 게 지금 현타가 와요. 대출금 빨리 내놔.
자, 이렇게 주민분들의 인터뷰를 들으니까 상황이 좀 와닿는데요. 전문가분을 모셔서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산이 터지면은 집을 버리고요, 대피소로 가세요. 그리고 119를 불러서 불을 끄세요.
이상으로 교통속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